오늘 토끼 찍으러 왔는데 미세먼지가 많거든요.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느냐, 올해 토끼띠는 특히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간 쪽이나 담낭 쪽이나 그런 건강에 좀 무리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1987년생 정묘년생들이 건강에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 외의 분들은 뒤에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오늘 토끼띠입니다. 토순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끼도 사람을 무나요 혹시? 귀엽죠? 기본적으로 토끼는 호랑이도 속일 수 있고 배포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어떤 그룹에서도 최소 2인자는 될 수 있습니다. 엄청 머리가 좋고 똑똑한 그런 띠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호기심 많고 아이 같은 순수함이 있습니다. 인상과는 상관없이 동전심이 많고 그리고 호기심이 많은 그런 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주를 치면 이제 묘목인데 현침살이 있어서 좀 남에게 좀 까칠하게 말하거나 아니면 애가 콩콩 뛰잖아요. 뛴다는 식으로 사람에게 말을 톡톡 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침살을 잘 사용하면 의사나 약사 아니면 유명한 헤어 디자이너 될 수 있고, 그 현침살을 잘못 사용하면 어두운 세계라든지 좀 주먹 쓰는 그런 일로 아니면 사기치는 그런 일로 빠지는 안 좋은 그런 띠가 될 수 있는 게 토끼띠입니다. 토끼는 굉장히 착해 보이고 순해 보이지만 머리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토끼띠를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그러면 2020년 토끼띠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경자년에는 토끼띠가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간이나 담이나 생식기 관련 질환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아무래도 신년 운세를 치면 썩 그렇게 좋은 운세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운 같은 경우에도 썩 좋지가 못해요. 직장에서 권고 사직을 당하거나 여러모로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 좀 왕따를 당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12월, 4월, 8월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토끼띠에게 썩 운이 좋지 않거든요. 하지만 토끼가 자기에게 기신, 즉 안 좋은 역할을 하는 그런 거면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토끼띠인데 한 3년간 운이 진짜 안 좋았다 그러면 한 10명 중에서 한 두세 명밖에 없는 좀 낮은 확률이지만 운세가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그게 이제 사주 전체 구성 봐야 되기 때문에 띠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차이가 좀 날 수 있습니다. 재미로 봐주시고 이제 띠별 운세를 좀 깊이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제가 토끼띠 운세가 썩 좋지가 않다 했잖아요. 그래서 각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도움이 될 만한 개운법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끼생들은 신경이 좀 예민해질 수 하나이기 때문에 묵언수행, 말을 조심하셔야 돼요. 말을 아낄수록 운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서핑, 바닷가나 아니면 서핑 전문 센터에 가서 서핑을 즐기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배우자를 위해서 이벤트, 서프라이즈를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개운법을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이제 사주 구성에 따라서 나름 제가 병과 약을 조절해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안 하신 것보다는 하시는 게 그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집안 청소를 매일 깔끔히 하시고 또 아무래도 흉액을 감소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단 처음에는 을묘년생입니다. 1975년생이고 내년에 46세가 됩니다. 사주로 치면 간유지동이라 유약해 보이나 굉장히 고집이 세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연생이죠. 을묘년생은 경자년 직장을 이직한다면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있으나 겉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아무래도 속에는 문제가 많이 생길 거예요. 속을 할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 친구들에게 오해를 살 수 있으니 평소 언행에 주의하시고 특히 3월 달에 조심하셔야 되죠. 두 번째는 정묘년생입니다. 1987년생으로 내년에 34세가 되는 거죠. 음악인이나 예능 계열 사람들에게는 빛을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문제가 여러 개 발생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돈벌이는 나쁘지 않습니다. 술 먹고 주변 사람과 싸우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운이 안 좋으시면 감옥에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기묘년생입니다. 1999년생으로 내년 22세가 되죠. 남자분들은 이별수가 강하게 들어오고 여자분들은 이른 나이에 원치 않게 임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이 전체적으로 좋지 못하니 아직은 배필을 만날 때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미 미래를 약속한 사람이 있다면 3월과 9월을 잘 넘기셔야 인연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조심하시고요. 자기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다른 여자나 남자에게 눈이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연애운을 혹시나 올리고 싶으면 침실을 좀 붉은색 계열로 꾸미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 1951년생 신묘년생입니다. 내년 70세가 되시는 분들이죠. 평소 좀 예민하시고 부당한 일을 좀 많이 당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살아오시면서 내년에는 자녀분들이 좀 속을 많이 썩일 수도 있거든요. 자녀가 아무리 도움이 필요하고 금전적으로 요청을 하더라도 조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을 거라 보입니다. 간이나 관련 질환에 주의하시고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1963년생 계묘년생 내년에 58세가 됩니다. 정말 영리한 띠로 계묘년생을 뽑을 수 있습니다. 머리가 그만큼 좋은 거죠. 전체적인 운세는 저조하지만 든든한 조력자나 귀인들과 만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큰 조직의 이벤트나 행사에 자주 응모해 보시면 뜻하지 않는 행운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에게서 뜻하지 않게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는 한 해입니다. 6월을 기점으로 운이 바뀌니까 힘든 분들은 이때까지 참으시고 좀 잘 나가신 분들은 이때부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2020년 내년은 묵언수행을 하신다 생각하면 운도 올라가고 그렇게 나쁘지는 않게 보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엔 다른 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